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두부를 썹니다. 두부 네모나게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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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 파 길게 자르고 파를 막 쪼수네. 고추도 자르고 고추도 막 쪼사갖고 마늘 2개, 된장 2개, 고추장 2개, 3개인가? 간장인가? 흰거 흰거 흰거. 양념장 만들기. 후라이팬에 기름 붓고 파 볶고 고기도 같이 볶고 볶볶볶 고추 넣고 물 넣고 양념장 빨갛게 고춧가루 2개 넣고 3개 넣네. 휘휘휘. 아까 잘라놓은 두부 넣고 참기름인가? 깨뿌리네.
진짜 맛있다 이거. 저기 중국집 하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. 진짜 맛있네. 와.